반갑습니다. 신한뉴스는 오는 6월 1일 지방선거에 출마하고 있는 예비 후보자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홍병기 광주시장 예비 후보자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홍병기 예비 후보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한뉴스 대표기자 고태우입니다. 지금부터 홍병기 광주시장 예비 후보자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국민의힘 예비후보로 광주시장에 출마를 하시고 계신데 홍병기 예비후보님의 자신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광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시 퇴촌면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광주에서 다녔습니다. 1980년대 초 당시에 광주시의 교육환경이 어려워서 좀 더 교육환경이 좋았던 수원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친척집에 약 6개월 있었던 것이 전부이고 나머지 기간은 밥을 해 먹으면서 어렵게 공부를 했습니다. 사실 밥을 태우고 아침을 거르고 가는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워낙 우수한 친구들과 공부했기 때문에 혼자 자취하면서 내신 관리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당시 고등학교 친구들이 서울대에 약 30명, 고려대학교에 58명, 연세대학교에 수십 명 진학할 만큼 뛰어난 친구들과 경쟁을 했습니다. 고려대학교 인문대 사회학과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정책대학원 감사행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정치와 관련해서 주로 중앙정치권에서 활동했습니다. 대통령 선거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 후보 중앙선대위에서 조직본부장을 하면서 전국의 조직을 관리해 보았습니다. 본선에서 국민의힘 중앙선대위에서 미래통합위원회 정무상황실장으로 열심히 윤석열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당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다음은 홍병기 예비후보님께서는 차기 광주시장에 도전하고 계신데 차기 광주시장 선거에 출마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4년은 광주시가 발전하느냐 아니면 퇴보하느냐의 중요한 갈림길에 있다고 봅니다.
광주시 기존 기업 중에 흑자를 내면서 발전하는 기업과 광주시가 좀 더 관심을 가지면 발전할 수 있는 기업은 지원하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산업은 최첨단 산업의 구조를 가져야만 광주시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광주시장이 되면 최첨단 일자리 약 10만 개를 만들어서 광주시 50년 먹거리 산업 홍병기가 해내겠습니다.
현재 광주시는 수도권 등의 여러 가지 재개발 문제로 인해서 인구 유입이 상당히 많은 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 그래서 광주시의 최대 현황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광주시의 최대 현안은 교통 문제와 교육 문제입니다. 먼저 교통 문제에서 단기적으로 광주시 전체의 신호체계를 점검해서 교통 흐름이 적정한지에 대해 확인하겠습니다. 또 교통 문제에서 8호선 오포 연장과 경강선 태전 연장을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태전동과 광주역을 연결하는 트램 설치를 추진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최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주거와 직장이 함께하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교육 문제에서 중요한 것이 입시의 목적이 될 수는 없지만 광주시의 질적인 면에서 경쟁력 있는 학교를 설립하겠습니다. 교육 문제에 대해서 홍병기가 확실한 생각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본선 가면 구체적인 방안은 제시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대선 기간에도 드러났듯이 우리 전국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또 지역적인 문제이기도 한데 세대 간 갈등 또는 지역 간 대립 구도가 상당히 명확한 그런 선거였다고 봅니다. 그래서 광주시 역시도 차기 광주시장은 통합의 리더십이 상당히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데요. 시민 통합을 위한 방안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타 지역에서 오셔가지고 광주시에 20년 이상 거주를 하시면 시에서 토박이 인증서 이런 것을 만들어서 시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광주시의 주인이라는 자긍심을 가지도록 해서 애향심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먼저 저희 아내는 고향이 나비축제로 유명한 함평입니다. 저희 또 친한 친구 기업인은 충북 청주와 고향입니다. 제가 광주시장이 되면 출신 지역에 관계없이 공정하게 공무원 인사를 하겠습니다.
또 세대 간 통합은 세대 간의 다름이 존재한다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겠습니다. 어르신은 광주시에서 최대한 지원을 하고 청년층에게는 광주시에서 최첨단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서 함께 잘 동행하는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광주시장으로 출마하고 계시는 홍병기 후보님께서는 국민의힘 소속의 후보님이신데요. 국민의힘 당원들과 또 지지자들 그리고 광주시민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원 동지와 광주시민 여러분, 20대 대통령 선거에 최선을 다하셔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만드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6월 1일 지방선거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저는 대선 기간 중앙캠프에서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중앙에는 인맥이 많이 있습니다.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해서 반드시 광주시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국민의힘 홍병기 광주시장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홍병기 예비후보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한뉴스 고태우 대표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